안녕하세요, 효정이에요. 오늘은 바로 옷 입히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바로 가시죠. 이거 제가 살짝 해봤단 말이에요. 뭐야? 다 지워. 지워. 응? 뭐지? 아, 진짜 얘만. 그냥 합시다. 만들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. <laughs> 몸통 흰색. 이거. 오, 이거. 이거. 눈은 뭐하지? 앞머리가 너무 이상해. 이거. 예쁘구만. 아! 이거 먼저군. 이거 하그. 이거. 그 다음엔 옷은 당연히 치마. 치마가 예쁘니까. 다 거의 광고를 봐야 된다. 오? 예쁜 게 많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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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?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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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 안에. 스카프 안에. 이거 안에. 날개? 안에. 저장. 냉. 저장됐습니다. 캐릭터 이름은 뭘로 하지? 여러분들, 이 캐릭터의 이름을 정해주세요. 그럼 안녕! 뾰로로로.